안녕하십니까. 이번 UCC 경진대회에 참여하게 된 일 호학번 김진영 외 이명이라고 합니다. 저희는 고체 열전도도 실험에 대해서 보여드릴 거고 다음 영상으로 계속 보시면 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단위 조작 열 전도도의 이론 및 실험 목적을 맡게 된 일 학번 김성민이라고 합니다. 먼저 목차를 한번 글을 보시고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열 전도란, 열 전도도란. 두 번째, 실험 목적. 세 번째, 실험 장치 및 실험 방법. 네 번째, 실험 결과. 다섯 번째, 열 전도도의 활용 사례입니다. 개념 바로 알기. 열 전도도란 전도 및 열 전도도, 전도, 접촉, 접촉하고 있는 두 물체의 온도차에 의해서 열이 흐르는 것입니다. 열 전도도, 물질을 이동을 하지 않고 고온부에서 저온부로 열이 전달되어 가는 현상입니다. 기타로는 열 손실 계산, 장치 재료 선택, 보온재료 선정 등의 기초 자료로 사용합니다. 먼저 이 화면을 보시기 바랍니다. 티에이치가 티씨로 이동하여 티씨가 열을 냉각하는 현상입니다. 실험 목적. 첫 번째, 전도 대류 복사의 열 전달 메커니즘을 이해하고 쿠르노의 법칙을 이해하고 응용합니다. 두 번째, 화학 장치 등의 보온 보냉 재료에 따른 선택 기초 자료로서 상대적인 고체의 열 전도도를 이해합니다. 세 번째, 열 전도도 측정 방법을 습득하고 정상 상태의 열 이동으로부터 열 전도도를 구하고 전도에 의한 열 전달 현상을 이해합니다. 실험 장치 및 실험 방법은 일 학번 김진영 학생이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두 번째 실험 장치 및 실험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 일 호학번 김진영이라고 합니다. 첫 번째 실험 장치는 저희가 열전도도 측정 실험 장치를 이용할 건데, 먼저 사진으로 한번 크게만 보여드렸고 나머지 부분, 세부적인 부분들은 실험 방법 다음 차트에서 저희가 말로 설명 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실험 방법은 영상을 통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보온 커버를 개방시켜 줍니다. 보온 커버를 개방한 후에는 스탠다드 실린더에 압력을 풀어서 test piece를 끼울 준비를 해주고, 준비가 되었으면은 실험하고자 하는 test piece를 끼워줍니다. Test piece를 끼워 주었으면은 test piece를 단단히 고정시켜 주기 위해서 마개로 잡아준 후에 다시 압력을 가해서 단단히 고정시켜 줍니다. 고정시킨 후에는 보온 커버를 다시 꼭 닫아주셔야 됩니다.
네, 지금 보온 커버를 다시 닫아주고 있습니다. 보온 커버까지 다 닫으셨으면은 이제 기계로 오시면 되는데, 첫 번째로 메인 파워를 작동시켜줍니다. 여기서 작동시켜서 전압이 들어오는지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히터 파워를 켜주시고 암페어 미터가 들어오는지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셨으면은 수도 밸브를 조심스럽게 열어서 유량을 유입시켜주면 됩니다. 유량이 유입되면은 유량을 일정하게 하기 위해서 밸브를 조절하여 엘피엠을 이에서 사 정도로 맞춰주면 되겠습니다. 저희는 삼으로 맞췄습니다. 여기까지 되셨으면은 온도 조절 표시계를 이용하여서 실험하고자 하는 목표 온도로 설정한 후에 네, 입력값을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온도가 정상값으로 올라갈 때까지 기다려준 후에 정상값이 되었으면은 각각의 표시된 온도를 데이터 시트에 작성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난 후에 히터 파워를 다시 꺼주고 수도 밸브를 잠가준 후에 엘피엠 또한 영으로 다시 맞춰줍니다. 그리고 다음 test piece 실험을 위해서 보온 커버를 다시 개방해준 후에 여기서 주의할 점은 온도가 많이 올라가 있기 때문에 장갑을 꼭 착용해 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다시 standard 실린더의 압력을 풀어서 다음 test piece를 끼울 준비를 하는데, 여기서도 단단하게 마개로 고정시켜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보시는 것과 같이 요령에 따라서 test piece를 끼우시면 되는데 장갑은 꼭 착용해 주셔야 됩니다. Test piece 교체하셨으면은 다시 고정한 후에 압력을 가해서 마개로 단단히 고정시켜 주시고 압력을 다시 가해줍니다. 영상에는 이어지지 않았지만은 여기서 보온 마개를 다시 덮어준 후에 다음과 같이 이전에 했던 실험들을 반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실험 반복 영상은 여기까지였고 일 호학번 김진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실험 결과랑 열 전도도 활용 사례를 맡게 된 이공학번 이규성입니다. 앞에 보시는 결과는 저희가 측정하여 얻은 데이터인데 한 오 초간 십 초간 보여드리고 바로 계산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앞에 보신 영상을 통해서 그 데이터 값을 지금 결과를 한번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산에 들어가기 전에 여기 티에이의 변화량, 그리고 티비의 변화량, 티알의 변화량은 티에이 같은 경우는 첫 번째 저희가 test piece를 넣었을 때 급격하게 변하는 지점, 그리고 티비는 두 번째 test piece에서 급격하게 변하는 지점, 그리고 티알은 이 두 개를 제외한 모든 지점입니다. 그럼 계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티에이 변화량인데, 티에이는 저희가 봤을 때 사 번에서 오 번에서 급격하게 변화했기 때문에 사십팔 빼기 삼십일을 하면 십육 도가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티비는 육 번과 칠 번에서 급격하게 변화했기 때문에 삼십일 빼기 이십삼을 하면 팔 도씨가 나오고, 네, 다음은 티알입니다. 티알은 첫 번째, 두 번째, 그리고 두 번째, 세 번째, 그리고 세 번째, 네 번째, 그리고 일곱 번째, 여덟 번째, 여덟 번째, 아홉 번째, 그리고 아홉 번째, 열 번째의 온도 변화량을 계산해서 여섯 개를 더했기 때문에 육으로 나누는 것인데, 이때 티 일, 이 값은 사, 그 다음에 이, 삼는 이, 그리고 삼, 사는 이, 그 다음에 칠, 팔은 일, 그 다음에 팔, 구는 영, 그리고 티 구십은 일입니다. 이 모든 것을 더해서 육으로 나오면 일 점 육칠구가 나오게 됩니다. 다음으로 케이에이, 케이비, 그리고 케이큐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에 보신 데이터는 고정 상수값과 앞에 계산해 드렸던 데이터를 가져온 것이고, 이것을 토대로 먼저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케이에이입니다. 티에이 변화량분의 티알 변화량 곱하기 엘알분의 엘에이 곱하기 케이알을 하는 것인데, 이때 보시는 것처럼 단위가 온도 단위가 소거되고 밀리미터 단위가 소거되기 때문에 최종적으로 나오는 답은 이 점 이삼 킬로칼로리 per 미터 hour degree가 나오게 됩니다. 케이비도 보시는 것처럼 마찬가지로 케이에이와 공식이 똑같기 때문에 추가적인 설명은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온도가 소거되고 밀리미터가 소거되게 되면 팔 점 구영 킬로칼로리 per 미터 hour degree가 나오게 됩니다. 그 다음은 K입니다. 엘비와 엘에이를 빼주고 케이비분의 엘비 빼기 케이에이분의 엘에이를 한 것을 값을 나온 것을 나눠주면 되는 것인데, 이때 밀리미터 단위가 소거되고 나오는 값은 마이너스 사 점 사칠 킬로칼로리 per 미터 hour degree가 나오게 됩니다. 네, 다음은 전열량입니다. 전열량 공식은 엘알분의 케이알 곱하기 A 그리고 티알의 변화량.
그렇게 해서 계산을 하게 되면 미터 미터가 소거되고 온도 온도 단위가 소거되기 때문에 오백삼십사 점 사 킬로칼로리 per 미터 아워가 나오게 됩니다. 네, 다음은 열 전도도의 활용 사례입니다. 여기 보시는 것처럼 기존의 방열 소재로는 구리, 알루미늄이 있는데 이거를 탄소계 소재인 흑연 분말을 복합화해서 새로운 방열 소재를 개발하는 걸로 활용을 하였고, 그 다음은 세계 최고의 수준의 메탈 하이브리드 방열 소재를 개발했는데 새로 개발한 방열 소재가 기존의 열 전도도보다 일 점 오 배에서 두 배가량 높아서 세계 최고 수준을 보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소재의 원가 측면에서도 충분한 경제성 확보가 되고 전기차 등 미래 전자 디바이스에 영향을 미칠 핵심 기술이 됩니다. 이상으로 고체 열전도도 실험에 대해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